지난 시간엔 K9의 성능과 그 우수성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국군 최고의 K9이라고 해도 어느 정도의 현실적인 한계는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세계 최강의 자주포라 불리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 자주포는 바로 독일의 PzH 2000입니다. PzH 2000은 발사 속도, 방열 속도, 60발의 탄약 적재량, 방어력, 56km의 사거리 등 다양한 면에서 K9보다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성능이 뛰어난 만큼 가격이 2배가 넘어갈 정도로 비싸다고 합니다. 두 번째 자주포 러시아의 코알리치아 SV 자주포는 K9은 물론 PzH 2000보다도 우수하다 할 수 있는데요. 세계 자주포 강국들이 사거리 연장과 발사 속도 증강에 나섬에 따라 러시아 역시 개량에 나서게 되었고, SV 자주포는 분당 최대 16발, 최대 사거리 70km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는 아직 개발 중인 자주포이기에 이게 완성될 쯤이면 우리는 아마 더 뛰어난 자주포를 가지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네요. 세 번째 자주포는 바로 미군의 차세대 주력 자주포가 될 뻔했던 XM2001. XM2001 또한 계획대로 개발만 되었다면 현용 자주포 중에서는 성능을 따라갈 수 있는 것이 없을 정도의 우수한 자주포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주포로 155mm 56구경장 XM297 곡사포를 채용한 XM2001 크루세이더는 자동장전 장치와 모듈식 장약의 시너지 효과로 분당 최대 12발 사격이 가능하고 분당 10발로 지속 사격이 가능한 괴물이라고 하는데요. 각기 다른 고각으로 연속 발사한 포탄을 동시에 동일 목표에 명중시키는 MRSI 능력이 K9은 3발 정도인 반면 크루세이더는 최대 8발이나 된다고 합니다. M982 엑스칼리버 장사정 정밀유도 포탄을 사용하면 최대 사거리가 80에서 100km에 이를 정도이며 또 1500마력의 가스터빈 엔진과 유압식 현가장치를 조합해 노상 최대 속도 67km/h, 야지 기동 속도 48km/h로 일반적인 주력 전차만큼의 뛰어난 기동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E8J 스타즈나 OH-58D, 카이오와 헬기 같은 정찰, 전장정보 수집 체계로부터 데이터를 받아 목표 정보를 신속하게 분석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는 크루세이더. 이처럼 뛰어난 자주포인 크루세이더가 취소된 이유는 도널드 럼즈펠드 국방장관의 새로운 국방정책 때문이었는데요. 냉전이 끝난 이후 미군의 작전 반경은 전 세계로 확대되었고, 이에 따라 C-130 등에 싣고 다닐 수 있는 작고 가벼운 차량의 필요성이 대두되었기 때문에 크루세이더 계획은 취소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K9보다 더 뛰어난 자주포가 있다는 것은 우리나라의 입장으로선 좋은 자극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K9A2의 개량 계획을 보면 둔감 장약을 적용하고 장약 장전을 자동화시켜 현재의 3분간 최대 발사 속도 6발에서 8발을 10발에서 12발까지 끌어올릴 것이며, 그 이후의 계획인 K9A3의 경우 원격 조종이 가능한 무인화 운용까지 계획하고 있으며 100km급의 활공탄을 운영하겠다는 등 크루세이더 자주포와 상당 유사한 부분이 있는데요. 2020년대 중반 이후 혹은 그보다 더 늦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때가 되면 우리는 K9보다 더욱 강력한 자주포를 가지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재 K9 자주포는 그 뛰어난 성능을 인정받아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터키, 폴란드, 핀란드 등에서 운용되고 있거나 운용될 계획인데요. 처음부터 우리가 만들어낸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개발한 자주포가 세계 여러 나라에서 환영받고 있다니 K문화를 넘어 이젠 K방산의 시대가 곧 실현될 것만 같습니다. 국방부를 포방부로 부를 만큼이나 현재 보유 중인 각종 포탄의 개량과 발사체 개량에 몰두 중인 한국. 육군 포병 전력 세계 3위에 빛나는 규모를 가지고 있는 만큼 우리나라 자주포의 끝이 어디일지 궁금해지네요.